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차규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호 삼 번 그러면 알지요? 기호 삼 번! 기호 삼 번! 기호 삼 번! 감사합니다. 조국 혁신당에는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지난번 총선에서 존경하는 영광군민 여러분들께서 전폭적으로 저희 조국혁신당을 비례대표로 찍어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은 영광군의 발전과 영광군민의 행복을 위해서 기호 삼 번 장현 후보와 함께 하고 있으며 함께 할 것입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네! 장현 후보가 영광군수가 된다고 한다면 영광군에는 열두 명의 명예군수가 생기는 것입니다. 영광군은 장현 후보가 군수가 되는 영광군은 조국 혁신당의 미래입니다. 앞으로 장현 후보가 군수가 되어서 군수가 된다면 그 영광군의 발전과 행복은, 영광군민의 행복은 곧 조국 혁신당의 성적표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국 혁신당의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은 영광군의 발전과 영광군민의 행복을 위해서 명예군수가 되어 열두 명의 명예군수가 되어서 장현 후보와 함께할 것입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영광군 또 재선거가 치러지고 있는 곡성군 모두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저는 며칠 전에 인구 감소 지역에 장기 거주하고 있는 결혼 이민자들의 국적 취득 절차를 간소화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특별한 지원이 있어야 된다고 관련법에도 규정을 하고 있는데, 국적 관련해서는 여기서 남편과 배우자인 대한민국인 국민 남편과 결혼하고 아이들이 열 살, 스무 살 다 되도록 아직 국적을 취득하지 못한 결혼 이민자들의 사연을 접하고서 저희가 인구 감소 지역에 특화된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바로 앞으로도 조국혁신당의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은 영광군 인구 감소 지역 영광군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각별하게 살펴가지고 각 의원들의 상임위별로 맞춤형 특화된 정책들을 개발하고 추진할 것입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네!
그러한 조국혁신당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이 영광군의 발전과 영광 군민의 행복을 위해서 기호 삼 번 장현 후보와 함께 한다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영광 군민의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노령의 불이 뻗어 솟은 연실봉 대대로 이어사는 정다운 고향 기름진 넓은 들판 황금의 땅을 땀 흘려 가꾸세 알차게 사세 지화자 좋을시고 남도의 낙원 빛나는 새 영광 우리의 영광. 감, 아직 안 끝났어요. 이 절. 감도는 칠산바다 보배로운 곳 새물결 새바람에 정겨운 나날 이끌고 깨우치고 서로 덮고 땀 흘려 일하세 힘사세 사세 지화자 좋을시고 남도의 낙원 빛나는 새 영광 올해의 영광. 조국혁신당의 열두 명의 국회의원들은 영광군의 발전과 영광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준비된 군수 기호 삼 번 장현 후보와 함께할 것입니다. 믿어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기호 삼 번 그러면 아시죠? 기호 삼 번! 기호 삼 번! 기호 삼 번! 지금까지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차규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